KIA 얘기부터 달려보도록 합니다. 뭐 김도영 선수, 어, 원래는 이 오늘 checking이 아니라 내일 checking 예정인데 하루를 조금 당겼어요. 하루를 좀 당겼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하여튼 초음파 검진 받았고 정상 훈련 가능하다는 소견이 나왔고 이십이일에 예, 기술 훈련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십삼일에 퓨처스 경기에 삼성전, 이십사일에 라이브, 라이브 배팅하고 이제 일 군 call-up 대기하는데 화수목을 준비를 하고 주말 광주 엘지전에 합류할 가능성이 높아졌죠. 높아졌고, 근데 이 본인은 계속 괜찮다고 그랬어요. 아이 괜찮아요. 나 뛰고 싶어. 뛰고 싶은 마음이 엄청 컸어. 그렇다고 막 할 수는 없다. 사실 이 김도영 선수 이 부상이 완전히 이슈가 좀 됐습니다. 원래는 굉장히 빨리 조금 call-up을 하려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불안불안해서 한번 checking을 해보니까 한번 야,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건너자 해서 checking을 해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덜 아물었네. 에? 이건 뭐야? 이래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나가지고 다시 한번 또 일주일을 뒤로 미룬 다음에 checking을 했는데 괜찮았는데 본인은 계속 뛰고 싶어 했어요. 근데 좀 말렸죠. 병원도 트레이너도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만에 하나 괜찮다 올렸는데 다시 아파. 이런 병원은 또 뭐가 되고 트레이너도 이건 뭐 진짜 아 그래서 애초에 이제 한 달을 받죠. 한 달을 받고 음, 한 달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대략 한 달이 됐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날 그때 다쳤으니까. 사실 그 김도영 선수가 지난주 수요일, 지난주 수요일 날 회복 치료를 좀 받았습니다. 회복 치료를 받았고 회복 치료를 한 다음에 며칠은 조금 쉬어줘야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쉬었어요. 며칠, 한 이틀 정도는 쉬었고, 그리고 토요일 날 기술 훈련을 가볍게 했습니다. 기술 훈련을 가볍게 티백틴 정도만 했습니다. 이제는 이제 돌아오는 그 뭔가 팀 타선에 구심점이 좀 생겼는데, 반대로 이제 윤영철 선수는 토요일 날 이제 말소가 됐어요. 아, 윤영철 선수는 언제 오냐면 오월에 이제 구연전 있지 않습니까? 사월 말부터 오월 초까지 이렇게 구연전 그때 이제 올라올 겁니다. 지난 등판 때도 구속이 조금 떨어졌어요. 근데 감독은 그래도 이제 지난 십팔 일 두산전 등판이 지난 십 일 날 롯데전 등판보다 좀 나았다. 자신감 떨어진 모습도 보이고 긴장한 모습도 보였지만, 근데 뭐 사실 이 년 동안 잘해줬죠. 윤영철 선수가 잘해주죠. 어린 선수기도 하고 구속이 빠르지 않으니까 제구가 조금만 흔들려도 어렵다. 제구하고 디셉션으로 이게 장점인데 공이 몰리니까 굉장히 낭패고, 일단 이제 삼월 이십육일 키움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때 좀 흐름이 좋았을 때 수비 실책이 좀 나오고 이사 이후에 또 실점이 이어지고 그 이후에 등판 때마다 또 비도 오고 막 일정이 좀 밀립니다. 일정이 밀려요. 좀 밀리고 어, 김도영 선수가 구위가 좋으니까 어, 밀리는 건 좀 어쩔 수 없고, 그리고 윤영철 선수가 이제 구단 고위 관계자하고 면담을 좀 했습니다. 면담을 했고 일단 이제 집이 서울이니까 본가 좀 가라. 본가 가서 이틀간 좀 쉬어. 쉬고 아, 본가 가기 전에 구단에 이제 이 심리 상담, 멘탈 케어하는 이제 박사님 계시잖아요. 이 박사님하고 토요일 날 상담도 지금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멘탈 케어는 멘탈 케어대로 하고 뭐가 문제인지 데이터 팀에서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분석을 할 겁니다. 이번 주에 분석을 할 거고 이제 쉬고 난 다음에 화요일 날 예, 이 군에 이제 합류를 할 건데 자신감이 좀 떨어졌죠. 확실히 자신감이 좀 떨어졌고 그래도 이제 몸 상태 어디 몸이 안 좋다 이런 이야기는 없는데 지금 본인이 굉장히 좀 힘들어한다. 이의리 선수는 유월 뭐 중순쯤 중순 이후에 이제 합류할 겁니다. 만약 이의리 선수가 합류를 하게 된다면 김도현 선수, 양현종 선수는 이제 한 번씩 좀 휴식도 취할 수 있겠죠. 뭐 그 전까지는 김도영 선수가 김도현 선수가 로테이션을 좀 돌게 되고 뭐 일단 김도영 선수도 오고 또 이의리 선수도 유월에 오니까 기아가 지금 승패 마진 오 할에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죠? 음, 근데 오월까지는 아, 오 할 승률 정도를 하면 유월부터는 좀 치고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사실 승차가 크지는 않아요. 상위권 도약이 가능한 이제 시즌 초반인데, 예, 요거에 또 있습니다. 지금 기아가 부상이 너무 많잖아요. 부상 병동 아닙니까? 김선빈 선수는 그때 부딪혔죠. 박계범 선수 어깨 이렇게 주루하다가 부딪혔는데 이게 이 어디가 찢어졌냐면 이 위에 있죠. 위에 위에 여기가 찢어졌어요. 이빨이나 턱은 괜찮은데 여기 위에가 찢어졌는데 좀 깊게 찢어진 거예요. 피가 좀 많이 났어. 찢어졌는데 이게 두 바늘밖에 안 꼬맸지만 조금 상처가 깊었는데 그나마 괜찮았어요. 되게 놀랬겠죠. 그리고 지난 십구일 날 토요일 경기 기억나시죠? 예. 어, 등판 전에 더그아웃 있는데 기아 타자 홍종표 선수가 쳤는데 파울 타구가 날아드는데 팔에 맞았어요. 팔에 맞았는데 그때 구단 분위기가 엄청 심각했어요. 이게 부었거든, 진짜. 실제 부었어요. 이게 좀 부었다니까. 안 아픈 게 아니에요. 부어가지고 뭐 트레인하고 안에 들어가는 순간 다들 야 이거 오늘 등판 못 하겠구나 이 생각을 했대요. 아, 이 큰일 났네. 근데 갑자기 본인이 아 괜찮다, 나 던지겠다. 에? 괜찮다고? 기아 고위 관계자 이야기로는 아, 웬만한 선수는 저거 못 던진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본인이 괜찮다, 아 진짜 괜찮다 하고 이제 던졌는데 정수빈 선수한테 좀 홈런도 받기도 하고 이상하게 일 회에는 구속이 조금 떠, 떨어졌대요. 그러다가 이제 그 이 회 삼 회 되면서 구속이 쫙 올라왔는데 하여튼 이게 그리고 문제는 이제 일요일 날 제가 잠실에 갔어요. 구단 고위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기아. 뭐 어, 어떻나? 원래는 괜찮나? 했더니만 괜찮다. 어, 괜찮다. 어, 아프다는 보고가 따로 없다. 천만다행이다. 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도 많이 다치니까. 사실 이제 기아는 그러면 김도영 선수만 오면 다 해결되는 건가? 상산 조자룡처럼 조자룡이 돌아오는 건가? 어, 김도영만 오면 다 그냥 싸그리 그냥 예, 이제 타선도 다 일어나 혼자서 그냥 하드캐리 다 하나. 그런 게 어렵죠. 그러긴 어렵고 기아가 지난주에 케이티 두산 만나서 사 승 이 패를 했어요. 뭐, 어, 김도영이 돌아와도 어, 반등의 발판을 마련해도 사실 나성범 선수가 살아나야 돼요. 어, 나성범 선수가 좀 살아나야 돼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봅니다. 강팀은 좀 변수가 적은 팀이 강팀인데 변수는 이제 어느 정도 외국인 세 명이 원래 변수잖아요. 근데 위즈덤 선수는 뭐 타율은 이 할 오 푼으로 낮지만 홈런이 여덟 개니까 약간 좀 한다 자기 역할. 내일은 잘 던진다. 올러. 뭐 일단 버티긴 버틴다. 근데 원래 상수가 되어야 될 선수 이제 김도영 선수 다쳤죠. 또 하나의 상수로 봤어요. 아니 상수가 아니라 상수 플러스 히든카드로 생각했던 게 기아가 생각했던 게 나성범 선수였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지난해는 다쳐서 늦게 왔고 또 지난해 성적보다는 올해 잘할 거라고 생각했고 근데 지금 나성범 선수가 시즌 초반에 매우 부진해요. 뭐 타율이 지금 이 할 일 푼 칠 리고 뭐 홈런은 네 개 있습니다. 타점은 뭐 열여섯 개로 많습니다만 근데 굉장히 삼진이 많다. 지금 어 지난 시리즈에서 뭐 안타도 그냥 몇 개 되지도 않습니다. 지금 나성범 답지 않은 모습이다. 좀 살아나야 돼. 이번 주에 이번 주에 기아가 약간 그 강팀들 만납니다. 삼성, 엘지, 뭐 여하튼 뭐 지금 강팀이냐 아니냐 이건 뭐 여러 가지 이론이 있겠지만 그래도 올 시즌에 들어가기 전에 우승 후보라고 했던 삼성, 엘지 이 두 팀을 이번 주 또 만나니까. 봄 이사철 맞아 인터넷 정수기 교체 고민하시는 분 많으시죠? 성능은 거기서 거기, 예, 혜택만 잘 비교해 보세요.
비교원 인터넷 비교 원할 땐
비교원 최대 혜택이 더 늘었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사십팔만 원, 휴대폰 구입 시 최대 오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 총 백이십팔만 원 혜택 놓치지 마세요. 휴대폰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통신사만 변경해도 최대 삼십만 원 혜택을 드립니다. 보장제 시행으로 타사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지원금 차액의 백오십 퍼센트 더 드린다고 합니다.
인터넷 가입 원할 땐 비교원.
비교원은 이십삼 년 동안 육십만 명 누적 가입자, 구백팔십삼억 누적 현금 사은품 지급, 그리고 개인정보 보안도 철저해 한 건의 보안 사고도 없었습니다. 일육칠공 이오이일로 상담 받으시거나 녹색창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하고 상담 신청하세요. 하나 더, 지인 추천 시 추천할 때마다 최대 사만 원 모바일 상품권을 드립니다. 한화가 지난 주 해서 계속 지금 칠 연승, 최근 열 경기에 구 승 일 패, 롯데는 팔 승 이 패. 너무 잘해요. 쭉 두 팀 다 올해 꼴찌를 찍었거든. 꼴찌를 찍었고 제가 야, 앞선 영상에 그 요게 썸이 뭐냐, 어, 꼴찌에서 공동 삼 위, 꼴찌에서 공동 오 위, 한화 롯데 흐름이 괜찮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한화 롯데 팬들께서 비상, 드디어 입을 털었다 이 인간이. 진짜 씨, 가만두지 않겠다. 예. 오늘 부탁을 제가 받았습니다. 오늘은 제발 승패에 대한 부분은 하지 마라. 양팀 다 민감한 거 아니냐. 그래서 제가 하진 않겠습니다. 예, 어디가 유리하다 이건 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는 않겠지만 아, 하지는 않겠지만 어, <laughs> 일단 좀 아, 사실 이제 롯데 이야기부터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를 이제 만나는 롯데 이야기부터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에 삼성하고 굉장히 타이트한 경기를 롯데가 했잖아요. 어려운 경기를 좀 잡았어요. 어, 하여튼 정철원 선수가 칠, 팔 회 굉장히 잘 막아줬죠. 그다음에 이제 합류를 한 손호영, 윤동희 선수가 이제 컨디션이 좀 더 올라올 거라고 보고 롯데는 이제 오늘 하루 쉬었습니다. 쉬고 이제 한화를 만납니다. 어, 주중에 부산 이제 사직구장 삼 연전 저도 출장을 갑니다. 이제 출장 가고 나면 이제 일이 좀 쌓이는데 그래도 출장 출동 저도 출동합니다. 자, 선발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롯데가 롯데가 반즈, 예? 반즈, 그다음에 박세웅, 데이비슨. 이제 반즈 선수는 원래 한화에 좀 강했어요. 박세웅 선수가 올해 조금 좋습니다. 데이비슨 선수도 약간 힘이 떨어진 듯 하다가 그래도 예, 조금 더 뭐 어느 정도 스테디하고, 그죠? 한화는 작년보다 조금 더 좋아진 와이스, 그리고 작년보다 더 좋아진 류현진, 그리고 꾸역꾸역 이렇게 좀 버티는 엄상백, 요렇게 반즈, 박세웅, 데이비슨, 와이스, 류현진, 엄상백, 요렇게 이제 선발 매치업이 딱 만들어졌는데, 롯데 입장에서는 최근 이제 한화가 선발도 좋지, 근데 선발로 계속 승을 해오고 있으니까. 근데 최근에 이제 한화 타선이 살아난 게 근데 부담스럽죠. 그래서 당연히 롯데 입장에서는 진짜 위닝만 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 뭐 당연히 당연하겠죠. 당연하겠죠. 그리고 어, 롯데가 한화전을 끝나고 나면 주말에 이제 잠실 두산전, 그리고 다음 주중부터 구연전 스타트인데, 구연전은 키움, 엔씨, 에스에스지 순으로 만나게 되거든요. 완전 지금 순위표에 아주 위에 있는 팀들은 또 아니다 보니까 현 시점에서 가장 강하다고 할 수 있는 뭐 엘지나 뭐 한화나 케이티 이런 팀들은 일단 아니니까 아니니까. 하지만 뭐 롯데 자체가 또 잘 나가다가도 갑자기 페이스가 팍, 팍 이렇게 급다운 되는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 이제 그것을 내부에서 좀 경계를 하고 있죠. 지금 보면 롯데가 이제 한화의 어떤 칠 연승 이, 이 부분도 있죠. 롯데 내부적으로 준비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 부분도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그 김진욱 선수 이 연속 부진에서 내려가야 돼요. 이군 당연히 내려갔습니다. 김진욱 선수 이 입을 음 이렇게 음 하는 그 표정이 나왔다는 것은 이미 그냥 뭐 말렸다는 거야. 좀 본인이 본인이 만족 못하고 뜨가웃이 거의 뭐 멘붕 상태고 팬들 막 화가 많이 나. 약간 갔어요. 어, 뭐 좀 더 봐야 되겠지만은 대체 선발은 하여튼 박진 선수가 제일 좀 근접해요. 그날도 뭐 사 이닝 던졌잖아요. 여러 가지 고려한 게 있지 않았겠습니까? 확정은 아니지만은. 지금 이제 롯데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 한화는 완전 상승세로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 거고, 그죠? 롯데는 상승세는 있지만은 매 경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막 힘겹게 한 경기씩 고비를 좀 넘긴다는 그런 생각이 좀 있다. 음, 롯데는. 그런데 롯데는 이제 고비를 넘기면서 선수들이 좀 젊고 야수들이 젊으니까 점차 힘이 좀 생기는 것 아닌가, 생길 수 있다. 우리는 생길 수 있다. 이 내부에서는 이제 이 부분을 긍정적으로 좀 보려고 그럽니다.
어, 사실 이러다가 또 시즌 초에도 롯데도 타격 슬럼프 한번 겪었잖아요. 그죠? 일시적으로 타격 슬럼프를 한번 겪었단 말입니다. 쭉. 롯데가 갑자기 분위기 좋다가 갑자기 뚝 뭐가 떨어지는데 해마다 그걸 많이 봤어요. 근데 그것을 좀 감쇄시키려고 꺼낸 카드가 사실은 김태형 감독 카드입니다. 그걸 관리를 해줄 사람이 김태형 감독밖에 없다. 그래서 김태형 감독을 모셔왔는데 진짜 올해는 이제 한번 보는 거죠. 김태형 감독. 음. 작년에는 시즌 초반에 너무 망가졌어요. 오월, 유월 좀 살아나도 이게 해결이 안 돼. 근데 올해는 지금 초반은 어느 정도 스타트가 좋은 거죠. 아주 초반에 극초반 안 좋았다가 다시 꼴찌 했고 찍고 올라왔는데 뭐 전민재, 손호영, 정철원 이 트레이드 효과 당연히 있는 거고, 그죠? 어, 근데 요것뿐만 아니라 또 나성엽 선수가 이제 홈런을 빵빵 치면서 <laughs> 진짜 홈런에 대한 갈증도 좀 풀어주고 이런 것들이 이제 변화의 어떤 흐름이 있습니다. 특히 뭐 전민재 선수가 막 뭐 사할을 치지만 계속 사할 치겠습니까? 하지만 지금 가장 중요할 때 힘이 돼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최준용 선수 이제 질문들이 많았어요. 언제? 최준용 선수는 어, 조만간 내일 모레 안에 조만간에 불펜 피칭, 첫 불펜 피칭이 좀 들어갑니다. 어, 뭐 내부적으로 준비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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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예. 천천히 안정적으로 가져갑니다. 아, 오월 정도에 이제 복귀를 좀 시킬라 그러죠. 예. 그리고 많은 분들이 윤성빈 선수, 야 윤성빈 엄청 잘했다. 제가 이제 윤성빈 이 군에서 뭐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여러 번 잘해야 된다, 그럴 수 있다 했더니 많은 팬들께서 댓글 주셨어. 이 군에서도 그런 적 없어 윤성빈은. 그 저 보니까 사월 십이일 날 기아 이 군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 안타 한 개, 볼넷 두 개, 탈삼진 열 개. 어마어마 잘했죠. 사월 십구일 날 삼성전 이 군 경기입니다. 육 이닝 안타 한 개, 볼넷 여섯 개. 볼넷 많아요. 근데 탈삼진이 여덟 개야. 무실점이야. 이 군에서 좀 더 잘 던지는 걸 좀 더 많이 보고 싶다는 게 구단의 공식 입장입니다. 그거 좀 잘했다 해가지고 일 군에 와서 또 안 좋아서 내려가면 이젠 진짜 뭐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까 조금 지켜는 본다. 왜냐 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좀 더, 두 번이지만 더, 더 좀 보고 싶다는 거죠. 백오십 넘게 던지는 뭐 투수가 많나요? 많지 않죠. 그러니까 롯데도 당연히 윤성빈 선수를 봅니다. 보는데 윤성빈만 보는 건 아니고 캠프에서 좋았던 다른 선수들도 조금 당연히 보죠. 컨디션 좋으면 당연히 기회를 주게 되죠. 뭐 기회 안 주겠습니까? 기회 줍니다. 근데 지금 이제 한화 이야기를 하기 전에 롯데가 이제 팔, 열, 열 경기 팔 승 이 패로 치고 올라왔잖아요. 근데 주위 사실은 평가들은 스-, 스쿼드가 견고한 것은 아니다.
한화는 오히려 스쿼드가 견고하다 이렇게 다들 좀 이야기를 하는데 롯데는 견고한 스쿼드는 아니지만은 이 선수들이 분위기가 뭔가 좀 끈끈해진 게 있다. 어, 롯데가 스쿼드 이게 전력 이상의 뭔가 좀 끈끈해진 건 생긴 것 같다, 팀이. 그런 평가들이 조금 보, 조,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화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가 사실 이제 한화가 내부적으로 한화는 이제 선발이 좋아졌어. 엄상백 왔어. 엄상백이 오선발이야. 칠십팔억이 오선발이라고. 앞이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 했는데 초반에 막, 막 흔들리고 적잖이 당황했어요. 한화 내부에서. 그리고 다들 놀래. 이렇게 타, 타선이 단체 슬럼프라고? 이렇게 안 된다고? 최은성 선수가 본인도 전화 받았대잖아요. 다른 데서, 다른 데 선배들이 야, 니들 왜 그러냐? 아, 모르겠어요. 그게 이적해오고 트레이드 해오고 에프에이로 온 선수들도 자기들도 놀랬대. 이렇게 안 되는 경우 처음 봤다. 이거 뭐냐? 그랬는데 이게 이제 실마리가 하나씩 풀립니다. 이게 풀리고 견고했던 선발이 그대로 버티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선발이 버텼다는 건 불펜이 버텨줬다는 거야. 선발이 잘하잖아요. 불펜이 뒤에 말아먹잖아요. 그럼 선발은 무조건 말리는 거지. 선발 승이 안 되잖아, 일단. 불펜이 선발 승이 됐다는 건 불펜이 막았다는 거잖아요. 그 중심에 또 김서현 선수가 있고 도중에 마무리 갑자기 맡았는데 이렇게 잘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한화가 선발 순서가 바뀐 적이 없습니다. 그대로 갔어요. 그대로 갔어요. 응. 뭐 당연히 롯데 이 선발진에 대해서 한화도 지금 상당히 부담스럽다 솔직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팀 내에서도 지금 구 위는 폰세가 가장 좋다. 뭐 팀 내에서만 그렇겠습니까? 밖에서도 그럴 거고. 예? 밖에서도 그럴 거고. 안치홍 선수 얘기를 좀 해볼게요. 안치홍 선수는 이번 사직 삼 연전에는 합류를 안 합니다. <laughs> 안 하고 지금 이 군에서 잘하고 있는데 이분 주말에 주말 대전에 케이티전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치홍 선수가 오면 누구를 내리나? 이게 고민이네. 하주석, 이도윤 잘하고 있고 제 볼 때는 황영묵, 심우준 부진해요. 심우준 선수 아무리 에프에이라도 뭐 부진하면 내려가야죠. 여러 가지 생각이 있겠죠, 그죠? 또 오면 또 내부 또 에서 조율을 또 할 건데. 음. 이제 한화로서도 사실 롯데 삼 연전이 좀 중요합니다. 왜냐? 자, 롯데 다음에 한화가 케이티, 엘지 이렇게 만나거든요. 어, 현 시점에서는 저 순위에 위에 있는 팀들이니까 당연히 상대 팀들 제가 반응을 봤어요. 한화를 만나는 팀들의 반응을 봤어. 에? 케이티, 엘지의 반응. 이 상대 팀들의 반응이 매우 매우 부담스럽다. 부담스럽다.
왜냐? 지금 한화는 좀 안 만나야 된다. 어, 뭐 일정대로니까 어쩔 수 없지만 지금 한화는 모든 팀이 만나기 싫어할 거다. 그 이야기를 공통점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화가 조금 불편한 이유가 뭐냐면 선발이 일단 다 견고하잖아요. 그다음 불펜도 또 강하잖아요. 방망이도 응집력이 있잖아요. 플로리얼이 살아났잖아요. 최은승이 살아났잖아요. 노시환이 치잖아요. 문현빈이 잘 치잖아요. 달리는 야구도 되고 주루도 되고 또 수비도 어느 정도 좀 이게 이게 전체적으로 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일단 선발 불펜이 다 좋으니까 이거 공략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한화를 만나고 난 다음에 혹시나 타격 밸런스가 또 안 좋아질까 그거 걱정하는 팀들도 솔직히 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한화가 굉장히 무섭다. 안 무서울 수는 없다. 이 내부적으로 한번 지금 선발들을 한번 조금, 조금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발들, 한화의 선발들. 엄상백 선수는 한화 내부에서는 다소 부진해도 놔두면 자기 역할을 할 선수다. 에프에이에 대한 부담이 있는 것이 좀 사실이죠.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다 그래요. 지금 본인요. 엄청나게. 어, 기다려주면 자기는 시즌 마치면 원하는 만큼 이 선수는 할 거다. 마치 기다려주면 할 선수다. 이런 믿음이 좀 팀 안에 있습니다. 뭐 본인, 본인도 진짜 뭐 그런 자신이 또 있는 거고. 엄상백 선수도 이제 승을 했으니까 이 승이 이 이번에 이제 선발승하면서 이 부분이 플러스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문동주 선수는 몸 상태가 제일 중요한데 하여튼 몸이 뭐 괜찮아요. 괜찮고 날만 안 추우면 이제 이제는 뭐 추운 날이 별로 안 오겠죠. 꽃샘추위가 좀 왔었는데 이제는 조금 날이 좀 따뜻해지니까 하여튼 날이 추우면 조금 몸 푸는데 시간이 걸리고 날만 따뜻해지면 뭐 문동주 선수는 더 좋아요. 더 본인도 되게 좋아한대요. 따뜻한 걸 좋아해요. 표정이 지금 좋아. 이게 표정이 안 좋을 수가 없다. 표정 좋아. 표정 좋아. 그리고 어, 와이스 선수는 하여튼 뭐 지난해보다 좀 야구가 는 건 맞지 뭐. 예, 지난, 지난해보단 야구가 좀 늘었어요. 야구가 늘었어. 폰세 선수도 사실 좀 굉장히 폰세 선수 강하잖아요. 잘하고. 등달아서 폰세 선수가 잘하니까 시너지 효과가 있다. 와이스 선수는. 작년에는 사실 같이 뛰던 다른 외국인 투수 이제 바리아 선수도 좀 부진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도 뭔가 좀 이상하게 좀, 좀 그런 거야. 분위기 자체가 팀 분위기도 조금 다운되고. 근데 지금 보세요. 류현진 선수 잘하잖아요. 불세출의 평균 자책점을 보여줬던 이 류현진 선수 잘하잖아. 문동주 선수 빵빵 던지잖아. 좋잖아. 폰세 선수 겁나 잘하잖아요. 여기에 또 정우주, 김서현 빠른 볼도 던지고 막 시원시원하잖아요. 하니까 이 선수가 같이 뭔가 좀 뭐 와이스 선수도 같이 좀 오업이 좀 돼요 지금. 그러면 좀 아쉬운 게 뭔가 팀 내부에서는 좀 아쉬운 거는 불펜 투수들이 잘해주고 있지만 자기 컨디션을 백 퍼센트 올려주면 더 좋다. 요거를 양상문 코치가 <laughs> 원하신데요. 욕심, 욕심 아닌가. <laughs> 이거 잘하고 있다. 잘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 그 이야기죠. 지금 이제 권민규, 황준서, 주현상 선수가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고 있는데 주현상 선수도 훈련이 부족했던 것이 이제 금방 구위, 구위가 조금 올라오지 않으니까 요게 조금 훈련이 조금 부족했던 그 부분도 있어서 하여튼 뭐 이 군에서 준비해서 잘 준비해서 올라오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투수력은 힘이 더 받을 요소들이 있습니다. 준비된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자원들이 좀 있어요. 지금 굉장히 너무 좋죠. 비집고 들어갈 턴도 별로 없을 거예요. 칠월에는 김민호 선수가 합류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지금 단장들, 예, 단장들하고 야구 관계자들이 꼽는 외국인 투수 투톱이 누군가? 예, 폰세, 치리노스 이 두 선수. 치리노스, 폰세, 폰세, 치리노스 이 두 선수가 투톱 가장 좋다. 아, 폰세는 이제 직구의 힘, 구위 위에서 팡팡 제구도 괜찮고, 그죠? 변화구에 대한 제구도 있어요. 폰세. 치리노스 선수는 이게 말도 안 되는 투심이죠. 높이에서 바로 이렇게 그런 흐름을 잘 많이 못 봤다, 국내 타자들이. 음. 자, 제가 지난 이 주간, 이 주간 불펜 평균 자책점 순위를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주간 불펜 평균 자책점 순위. 어, 한화 이 점 칠사 일 위입니다. 지난 이 주간의 불펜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사 한화가 일 위, 기아가 삼 점 삼공으로 이 위, 엘지가 삼 점 육육으로 삼 위, 케이티가 삼 점 팔육, 삼성이 사 점 일일, 엔씨가 사 점 이사, 롯데가 사 점 육팔, 키움이 오 점 이오, 두산이 오 점 육육으로 두산이 구 위, 에스에스지가 오 점 칠공으로 꼴찌입니다. 그러니까 한화, 기아, 한화 일 위, 기아 이 위, 엘지 삼 위, 케이티 사 위, 삼성 오 위, 엔씨 육 위, 롯데 칠 위, 키움 팔 위, 두산 구 위, 에스에스지 칠 위입니다. 지난 이 주간에 지금 흐름이 그래요. 그러니까 어, 선발에 대한 이 강력함도 있지만은 불펜이 그만큼 버텨줬으니까 선발도 빛났다는 거죠.